안녕하세요. 보기만 해도 돈이 되는 채널 돈케어TV의 박범입니다. 이쪽은 누구시죠?
네. 안녕하세요. 롯데손해보험 지점장 장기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좀 이렇게 롯데 지점장님 모셔왔는데요.
제가 그 전에 이제 대표님께 질문 하나 드릴 건데, 대표님은 커피를 하루에 몇 잔 정도 드시나요?
네. 저는 한 4잔 정도 먹고 있죠.
4잔 정도 드시나요?
네. 이게, 커피 끊어야 되는데 하루에 그 커피 4잔 먹는 바람에 화장실을 제가 어마어마하게 갑니다, 지금. 네.
저는 2잔밖에 안 먹는데, 저는 1리터 커피로 2잔 먹습니다.
그래요? 제가 이 정보는 계산을 해봤을 때 만약에 사회인들이 하루에 커피를 한 잔씩만 먹어도 일주일이면 7잔이잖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한 잔에 5,000원이라고 가정한다면 이거를 두 잔만 줄이면은 한 달에 한 4만 원 정도 좀 절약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이 4만 원 정도로 5천만 원 충분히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요?
네. 지점장님도 아실걸요? 요즘에 이제 갱신형 상품 많이 나왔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갱신형으로 준비하시면 되세요. 일단은 비갱신형으로 사람들이 좀 많이 가입을 하시는 편이신데, 이 갱신형, 갱신 주기가 20년, 30년 갱신 주기 상품도 있기 때문에 이쪽 상품으로 암 진단비를 5천만 원 가입한다면 충분히 저렴한 보험료로 5천만 원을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지점장님도 아시다시피 예전 상품들은 갱신 주기가 막 3년, 5년, 10년 뭐 이랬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시죠?
네네.
근데 20년, 30년 갱신, 이게 이제 40대, 50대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집중 보장 받을 수 있는 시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40대는 60대까지, 50대는 70대까지 이 사이에 암 발병률이 통계적으로 어떻죠?
네네. 네, 제가 좀 유식한 척을 해보자면, 국내 암 진단 받은 환자 수를 연령대별로 나눠봤을 때 40대에서 70대 암 진단 받을 확률이 전체 연령 대비해서 80%나 됩니다.
<laughs> 네. 네. 와, 80%나.
그렇기 때문에 40대, 50대, 60대 분들한테는 갱신형 가입하는 것이 정말 좋다라는 거예요.
네. 그쵸.
네,
40대, 50대, 60대 되시는 분들이 또 비갱신형으로 추가 가입을 한다면 그게 얼마나 부담이 되겠어요.
맞습니다.
거의 5천만 원 기준으로 했을 때 10만 원이 넘지 않을까요, 거의? 근데 커피 두 잔만 줄이면 충분하게 5천만 원 추가적으로 가입해서 중복적으로 암 진단비 받을 수가 있습니다.
5천만 원. 맞습니다.
예, 만약에 암보험 난 많다 그러면 다른 거 부족한 거 뭐 어떤 뭐 수술비라든지 뇌 쪽이나 심장 쪽 진단비라든지 이런 걸로 보충하세요. 4만 원대 충분히 그 안쪽으로 해결 가능하시기 때문에, 예, 그 롯데손해보험 상품에도 그런 상품들이 충분히 나와 있지 않나요?
맞습니다.
네.
저희가 암종합 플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 암진단비에 대한 누적도 없고요. 그다음에 유병자분들도 할증 없이 가입 가능한 상품이 있다 보니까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플랜입니다.
근데 아까 그 커피 1리터짜리 2개, 뭐 아이스 아메리카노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네. 네, 저는 얼죽아 스타일이기 때문에요.
아,
무조건 아이스입니다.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맞습니다. 네.
아, 일단 저희도 이제 커피를 좀 줄이고, 만약에 지금 뭐 2잔 줄이면 뭐 제 거, 만약에 4잔 줄이면 내 와이프 거까지, 뭐 아예 끊으면 뭐 애들 거까지도 충분히 갱신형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네.
왜냐면은 20대, 30대 되시는 분들도 요즘에 이제 암 발병률이 좀 이렇게 높은 부분이 좀 있다 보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뭐 대장 쪽이라든지 이렇게 가족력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그쵸?
높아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저희 가족들만 해도 암에 대한 가족력이 있기 때문에 보험에 대한 니즈가 있어요.
네. 네.
특히 암에 대한 니즈가 있다 보니까 커피 두 잔만 줄여서 그 암에 대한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다라는 차원에서 굉장히 좋은 그런 갱신형 상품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이게 암진단비 같은 경우에는 그 타사 합산한도라는 게 있어요. 뭐 2억 원이나 2억 5천이나 이제 보험사마다 다른데, 롯데 손해보험사의 이 갱신형 상품은 합산한도를 안 봅니다.
안 봅니다.
예, 막 2억 원, 2억 5천, 뭐 3억 원 있는 분들도 뭐 5천만 원 추가적으로 더 보충할 수 있습니다. 예. 일단은 이렇게 좋은 정보 말씀드렸는데 오늘 어떠셨나요?
커피가 먹고 싶습니다.
<laughs> 제가 커피요. 제가 이따가 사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아, 좀 줄이셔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2리터를 드세요?
1리터로 줄이겠습니다.
그 2리터 먹고 소변은 몇 리터 보시는 거죠?
한 3리터 <laughs>
아, 3리터. 그럼 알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에 좀 오실 때는 살이 빠진 걸로?
아, 네.
예, 기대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그러니까 커피 좀 줄이시고, 예, 보험금 받아가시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